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 give it to someone special.
사장님께 3년 전부터 사장님은 무심하셨고 남들 다는 회식 한 번 한 적 없었죠. 밖은 축제 분위기, 우리 남자 여럿이서 군대 분위기. 올해도 또 홀로 연습 아니면 방구석 구태여 뭘 해도 안 생겨요 우린 솔로. 인데 사장님 우린 솔로 대첩 같은 건 안 바래요. 원하는 건 회식 한 번.
도저히 참을 수 없어. 이젠 심하게 외로웠어. 12월의 한가운데 벌써 입술이 텄어. 요즘 맞춰본 적도 없는데 때 버릴까. 여자친구도 데뷔도 지금은 너무 머니까. 하! 아이돌도 결혼하는 판에 남 연습생 부동석 이게 말이나 돼. 사랑을 못하는데 어찌 사랑 가사를 써. 지금이라도 연애를 권장해보겠어 나라면 너.
회사에선 연습하래요.
연습으로 나를 지새죠.
아직도 난 연습생인데 내년엔 꼭 데뷔할래. Yeah.
여기 똥똥똥 저기 똥똥똥 이건 눈이 아니야 똥똥똥. 저것 좀 봐. 하늘에서 하얀 똥이 내려와. 하느님도 참 무슨 매너가 없어 매너가. 내 모태솔로 친구 영수도 솔로 대첩을 가는데 나도 그날은 쉬고 눈사람 손이라도 잡을래. 회사도 사장님도 모두 다 미워. 나도 엄마가 보고
다가오는 두 번째 크리스마스. 작년에 뭘 했었는지 기억도 안 나. 그 정도로 재미없었던 기념일을 보냈었던 나. 내 이름은 전정국이 그리고 다른 이름은 막내. 그렇다면 애교를 부려야지 중3답게. 사장님 당신은 빅히트를 지키는 가장님, 과장님, 차장님도 집에서 쉬신다던디. Oh my god 나 못 놀면 진짜 막 울어. 안 되면 회사 찾아가 문 앞에서 딱 울어.
회사에선 연습하래요.
연습하래요.
연습으로 나를 지새죠.
나를 지새죠. 나를 지새죠.
아직도 난 연습생인데
연습생인데
내년엔 꼭 데뷔할래. Yeah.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 give it
Someone special.
Hey yo, Hitman Bang introduces Hit It the Second Audition. 랩, 댄스 노래로
상대방의
Yeah. 3년 전 히릿을 통해 들어왔었던 우여곡절을 겪고 history in the making. 우린 방탄이란 배지를 달고 라임과 flow를 사장님처럼은 안 배.
나 원래 일산 출신 촌놈 빡빡이. 전국 인프로 찍고 갑자기 중간고사 때 걸려온 뜬금없는 전화 그거였어. 그거 받고 솔로가 됐어 나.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
Girl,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 Merry Christmas, everyone.